조학무 and 통증. 병원 가기 전에 꼭 보세요. 통증 잘 보는 전문의 누구야?
통증 잘 보는 전문의가 누군지 궁금하시죠? 어떻게 하면은 검색하고 어떻게 하면은 누가 통증을 잘 보는지, 누가 통증을 잘 보는 전문의인지 알아낼 수 있는지 콘텐츠를 준비해봤으니까 한번 같이 보시죠. 통증의학과, 정형외과, 신경외과, 신경과, 류마티스내과, 통증을 다루는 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의 통증에 맞는 전문 과목이 무엇인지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 이제 전문 과목들이 있는데 각각의 전문 과목에서 어떤 분야를 가장 자신 있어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통증의학과에서는 통증 분과 인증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통증 분과 인증의 자격증을 따로 따신 분들은 또 어떤 강점이 있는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증 잘 보는 전문의가 누구일까? 자, 누가 잘 보냐? 누가 JI 고수이냐? 사실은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소문을 따라가면은 이제 그분들이 잘하시는 경우도 있지요. 그런데 이제 내가 소문을 못 들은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결국에는 인터넷에서 나와 있는 공개된 정보를 통해서 누가 잘하는지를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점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통증을 보는 전문 과목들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정형외과, 신경외과, 재활의학과, 신경과, 혈관외과, 류마티스내과, 내분비내과, 가정의학과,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몸담고 있는 마취통증의학과까지. 그런데 이 여러 과들이 이제 같이 통증 질환을 다루고 있는데 각 전문 과목은 어떤 분야에 이제 주력을 하고 있는지, 어떤 분야에 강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형외과하고 신경외과는 다들 아시다시피 수술에 특화가 되어 있지요. 그리고 이제 제가 몸담고 있는 마취통증의학과, 통증의학과는 이제 신경병증성 통증, 대상포진 같이 이제 신경이 고장난 질환에 대해서 이제 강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통증 주사 치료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통증 주사 치료를 가장 잘하는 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과에서 통증 시술, 통증 주사를 해야 되는데, 아, 이분은 좀 시술 난이도가 높다, 아니면은 이분에게 시술을 하기에는 좀 위험하다, 그러면은 이제 대학병원에서는 저희 통증의학과에 주사나 시술을 해달라고 의뢰를 주시는 과입니다. 물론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대학병원의 케이스입니다. 대학병원은 세분화되어 있고 분업화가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이제 병의원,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병의원에서는 뭐 그런 경계 없습니다. 뭐 다 보지요. 다 다룹니다. 다 다루는데 이제 그중에 다 다루는데 그 중에서 누가 고수냐 하는 그 싸움일 뿐입니다. 그건 또 다른 차원의 문제지요. 그래서 또 이제 제가 있는 마취통증의학과는, 통증의학과는 또 무엇을 제일 잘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신경 고장난 신경병증성 통증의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대상포진, 3차 신경통. 물론 이제 대상포진이나 3차 신경통을 약으로도 어느 정도 다룰 수 있지만 모든 분들을 약으로만 다룰 수는 없거든요. 때에 따라서는 주사가 필요한데 요 얼굴이나 목 쪽 부위의 주사는 좀 위험성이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굉장히 위험한 주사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사실 다른 과 전문의 선생님께서 아주 뛰어나신 분들이 일부 하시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이제 대체로는 못 하시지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 통증의학과에 의뢰를 주시는 거죠. 이렇게 이제 저희 통증의학과는 주사를 가장 잘하는 과, 그리고 통증 시술을 가장 잘하는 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이외에 또 이제 시술을 할 때 경우에 따라서 많이 아픈 시술들이 있거든요. 뭐 신경성형술이라든지 수핵성형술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아파요, 시술을 할 때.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수면 마취를 이제 해드리는 거죠. 진정 마취를 해드려가지고 시술할 때 좀 덜 아프게 해드리고, 그렇다고 무식하게 너무 깊게 재워버리면은 오히려 저희가 시술할 때 신경을 잘못 건드리면은 환자분이 너무 깊게 주무시면은 신경이 파괴되는 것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적당하게 신경을 건드릴 때는 몸의 반응이 있으면서도 환자분은 아픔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적당하게 진정 마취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 뭐 그런 적당한 진정 마취는 누가 제일 잘하겠습니까? 당연히 마취과 의사가 제일 잘하겠지요. 그리고 저희는 마취 통증의학과 전문의이지요. 자, 그러면은 이제 통증 전문의께 이제 치료를 받는다라고 이제 상정을 하고 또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은 각각의 통증 전문의는 또 통증이라는 분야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잘하는 거는 사실 좀 힘들기는 해요. 그래서 이 통증 전문의 선생님께서는 어떤 분야에 주력을 하고 있는지, 어떤 분야를 제일 잘하시는지, 그 부분을 어떻게 서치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공개된 정보는 인터넷에 있잖아요. 그래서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그걸 가지고 어느 정도 유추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의료진을 검색하셔가지고 그 의료진의 이제 경력이 어떻게 되는지, 또 자격사항이 어떻게 되는지, 전문의 자격증을 따고 있으면은 어떤 과 전문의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되고, 또 이제 대학병원에 오래 계셨던 분들은 전문의 자격증에 더해서 추가적으로 또 세부 전문의 자격증을, 세부 인증의 자격증을 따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저희 통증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대한통증학회 통증분과 인증이라는 제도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통증학회 통증분과 인증을 추가적으로 따신 분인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각 전문의 선생님께서 자기가 어떤 분야에 자신을 있어 하는지 대부분 홈페이지에 적어 놓으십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어떤 질환을 주로 다루고 계신지 뭐라고 적어 놓으셨는지 보시고, 내가 지금 아픈 부분이 거기에 적혀 있으면은 아, 이분이 그 분야를 중점적으로 하시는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서 마음 편하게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계속 통증 분과 인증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뭐냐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를 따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또 추가로 따는 겁니다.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에 이제 통증 수련 병원이라고 해서 대한통증학회에서 지정한 병원들이 있어요. 요 병원들에서 추가 수련을 받아야지만 인정이 돼요. 그런 전임의 과정을 1년 이상 거치면서 논문도 쓰고 학회도 참석하고 뭐 cadaver 워크샵도 참석하고 결정적으로 이제 필기 시험도 보고 이제 면접 시험도 합격을 하면 이 단계를 다 통과를 하면은 드디어 통증 분과 인증이라는 자격증을 하나 더 얻게 됩니다. 사실은 이제 저희 마취통증의학과의 이제 수련 과정은 4년 동안 주로 이제 마취를 훨씬 더 이제 많이 다루거든요. 그래서 모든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가 다 통증을 잘 다루는 것은 아니라는 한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이면서 통증분과 인증의까지 같이 따신 분이라면은 이분은 통증을 어느 수준 이상으로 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는 개런티 된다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중에 통증분과 인증의까지 따신 분들께 치료를 받는 것이 더 좋을 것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병원 홈페이지에서 의료진 검색으로 들어가셔서 경력하고 자격사항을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이미 풀 버전 방송을 찍어놨어요. 그래서 의학 채널 비온디 유튜브 방송에서 통증의학과 어디가 아플 때 가나요? 라는 풀 버전 방송이 있으니까 이 풀 버전 방송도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조학무 and 통증, 통증 진료 시리즈 계속 이어집니다.
조학무 and 통증 다음 편 VOD도 삽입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의학 채널 비온디 유튜브에서 풀 버전 생방송 방송을 하게 되면 또 링크를 넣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